저희는 모르고 있었는데. 근데 우리 엄마 아빠도 모르던데?
내 아이들이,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가야 합니다.
당진 시민들의 건강을 위하고 당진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
당진 시민이면 누구나 나서서 함께 목소리를 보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당진시는 어쩔 수 없다, 책임지기 어렵다, 우리 책임이 아니다라는 말을 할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편에 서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, 시민들의 피해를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는지 방법을 같이 찾는 입장을 보여주어야만 저희 대책위도 시민들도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